정부의 국방개혁 2.0 계획에 따라 군부대 통폐합이 추진되면서 평화지역 경제 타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
양구군에서는 육군 2사단 해체가 가시화되는데 이럴 경우 인구 2만 명 선마저 무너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오신영 기자입니다.
정부가 발표한 국방개혁 2.0 계획에 따라 양구에는 헬기대대와 시가지 전투 사격장이 설치됩니다. 헬기대대에는 수리온 헬기 18대가 들어올 예정인데 헬기 추가 배치로 소음 피해는 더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
소를 기르면은 증식을 못해요. 임신한 소는 다 떨어지기도 하고 하니까 그 주변에 있는 마을에서는 그런 거를 가축을 기르지를 못하죠.
국방개혁으로 인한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육군 2사단이 올 연말까지 해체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. 이럴 경우 군 가족을 포함해 인구 7,200여 명이 양구를 떠나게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경제 손실액도 연간 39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. 인구 2만 명선 붕괴가 현실화되자 양구에서는 지난달 2사단 해체에 반대하는 범국민 추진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. 군수가 위원으로 참여하는 등 사태의 심각성을 반영했습니다.
안보에 치중하다 보니까 우리 국민의 삶을 좀 등한시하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국민들을 좀 배려하지 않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 요즘에 많이 이제 우려하고 있습니다.
다음 주에는 국방부와 국회 앞에서 2사단 해체에 반대하는 궐기대회도 예고했습니다. 양구군은 장기적인 대책으로 유휴부지 활용 방안 등도 구상하고 있지만 군과의 협의나 접경지역 특별법 개정 등 넘어야 할 산은 여전히 많아 보입니다. G1 오신영입니다.